네, 이제 우리 같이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어제 말씀 잠시 상고하고 또 오늘 같이 말씀 나눌 텐데, 우리 지난번 말씀에서는 다윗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이 사울 집안의 재산을 노린 이 므비보셋의 종 시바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시바는 자신의 것도 아니었는데 잠시 가졌던 재물을 탐내어 자신의 재물도 아닌 재물을 탐내어서 이 주인인 이 므비보셋을 배반하고 또 다윗 왕을 속이는, 그래서 결국 재산을 빼앗아서 자기가 착복하게 되는 그 일들이었죠. 이 사건으로 시바 자신뿐만 아니라 다윗 역시 요나단과의 약속을 저버리게 하는 이 죄를 짓게 하였다라고 살펴보았고, 이 두 번째는 이 시므이였다라는 거죠. 시므이는 이 다윗이 실각하기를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다윗이 지나가는 길목을 지켰다가 돌을 던지고 또 먼지를 일으키면서 이 모든 것이 이 다윗의 피 흘림 때문이다. 그래서 그 저주를 당신이 받은 것뿐이다 라고 이렇게 저주하는 거죠. 이가 이렇게 한 것은 이 사울의 집안이 멸망한 탓이 다윗 때문이다 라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사울을 향한 충성심이 아니라 시므이 역시 이 다윗의 집안 사람으로 지극히 팔이 안으로 굽는 이 개인적 감정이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마음이 쓰렸을 것이 분명했지만 이 시므이를 처단하려는 이 신하를 막아세우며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부족함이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일 수도 있음을 고백하며 묵묵히 그 저주를 감당합니다. 다윗은 처참한 자신의 현 주소에 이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또 다른 사람 탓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에 이 영적인 촉각을 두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이 진행하셨습니다. 하나님 음성을 듣겠습니다. 라고 겸허하고 이 낮은 자세로 그 자리에 순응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고백을 받으시사 이 낮은 자세로 회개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다윗을 기뻐하셔서 다시 왕권을 회복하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의 참모인 이 아히도벨의 활약상과 또 그를 분별 없이 따르는 이 압살롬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피난을 떠나면서 예루살렘 성을 비웠을 때에 남겨두었던 10명의 후궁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이제 후궁은 건드리지 못하겠지. 왜냐하면 이게 아버지와 아들과 그리고 왕과 신하의 보이지 않는 선을 마련해 두고, 그리고 성을 지킬 수 있도록, 그리고 이건 또한 이 아들을 배려하기 위한 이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이 정말 그야말로 무혈 입성으로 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성에서 이제 왕노릇을 하고 있을 때에 피난을 떠난 줄 알았던 다윗의 친구이자 이 참모였던 후새가 이 압살롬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난데없이 이 압살롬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지요. 후새는 아버지의 참모이자 친구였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이 압살롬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왜 아버지를 따라가지 않느냐라고 의심하며 힐문하지요. 이때 이 압살롬은 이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선택하신 왕과 또 왕의 백성들과 함께 있는 것이 저의 직책입니다. 또 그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누구를 섬깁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가 예전엔 아버지를 섬겼다면 이제 아들을 섬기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고백을 하는 거죠. 후새도 보통 지혜가 아닌 것이지요. 그리고 얘기하는 족족 참 일리가 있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심을 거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후새의 내용은 다윗이 만약 이 자리에 있었다면 정말 뼈가 아플, 그리고 참 요즘 말처럼 뼈 때린다는 그런 말처럼 참 배신감이 느껴지는 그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한 것은 앞서 이야기했던 다윗과 했던 이 내용들, 그리고 다윗이 부탁했던 그 내용들을 충실히 감당하기 위하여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였던 것은 다윗의 친구였기 때문에 다윗이 이전에 이 광야 생활하면서 이 블레셋에 투항했을 때에 미친 척하는 그런 내용들도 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내 친구 다윗이 이런 일을 했다면 아유 내가 지금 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지 라는 생각도 그런 동기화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그 부분들이 있는데 이 다윗의 친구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 신하면 신하지 그냥 친구가 그냥 친구로서 조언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친구라는 이 단어, 히브리어 원어 레라는 단어는 직책 중에 하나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의 여론을 수렴해서 왕에게 보고하는 직책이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일종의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암행어사? 그래서 이 백성들의 이 그 상황, 그리고 백성들이 왕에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 동향, 여론조사, 또는 그 이제 백성들이 현장에서 정말 불만을 갖고 있는 그런 고충들을 왕에게 전달해서 왕이 정책을 개발하고 또 새로 수립하는 이 일들에 관여하는 그런 직책이 바로 이 다윗의 친구라고 하는 직책이었다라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냥 하급 신하가 아니고 그냥 친분만 있었던 신하가 아니라 매우 중요한 자리 그리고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압살롬 역시 이 후새라는 사람의 이 부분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다시 받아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 후 이 압살롬은 무사히 예루살렘에 입성했으니 이 아히도벨에게 다음 프로토콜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아히도벨의 그 책략이라고 기록하지 않고 계략이라는 것에서 조금은 낮추어 그리고 조금은 멸시하며 부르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아히도벨의 책략은 무서울이 많지 냉정하면서도 정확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책략은 후궁들을 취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후궁을 취하여 농락하는 것은 이 싸움에서 승리한 자가 그 성을 완전히 정복했다는 상징이자 자신의 권력이 이마만큼 된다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이 표시였습니다. 그러면 이게 맞아요. 진짜 정복 전쟁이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뭐 아람 또는 이스라엘과 에돔 이렇게 전쟁을 했다면 이렇게 하는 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냥 신하요, 그냥 반란이 아니라 이게 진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인데 또 여기에 또 함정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그냥 아버지를 이어 아들이 그냥 반란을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는 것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아들에게 이 후계를 넘기기 위하여서 하는 쇼일 수도 있고, 또 또 아들이 또 그냥 그렇게 하는 척하고 또 아버지가 다시 올 수도 있고. 그래서 백성들은 지금 노선을 정하지 못했어요. 아버지를 따를 것이냐 또는 아들을 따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이 상황에서 이 사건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아버지와 나는 아버지와 아들로서 지금 내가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저희 시대가 왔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조금 과격하면서도 러프하게 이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백성들에게는 그래서 이 아히도벨이 했던 이 계략이 사실은 기가 막힌 전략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확실하게 모든 백성들까지 이제 압살롬에게 와야 될 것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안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조금 이제 엄포를 놓는 그런 과정이기도 했어요. 그러니 이것이 정말 확실한 정책이었고 모든 백성들이 돌아오게 하는 그런 정책이었지만, 효과적인 정책이었지만 이것은 아버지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되는 또 굴욕적인, 아버지에게 진짜 대놓고 굴욕을 주는 이런 사건, 이런 패륜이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후궁이라고 하지만 아들엔 어버이격이라는 거죠. 그러니 이것을 범했다. 그리고 여기 본문을 보니까 이 진짜 그야말로 그 어디에서 이 짓을 하냐면 옥상에서 장막을 치고 이 일을 했다. 이게 모든 게 사실은 아히도벨의 계략이자 또 이 일을 그대로 받아서 하는 이 압살롬이 이 얼마나 참 진짜 정말 그런 마음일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또 한 가지는 압살롬이 아버지를 향한 이 원한, 이 섭섭함, 서러움, 이게 여기에 담겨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돼요. 한편으로 보면 참 이게 그 서운함, 이 억울함, 이 감정을 느낄 수는 있지만, 아, 참 못난 아들이다. 이 감정을 참 아버지에게 이렇게 쏟는다니, 아, 참 진짜 못된 짓을 했다라는 것을 지울 수가 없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일들이 왜 일어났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은 모든 것이 다윗의 범죄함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죄하여 그 아이를 갖게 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합니다. 사무엘하 12장 11절의 말씀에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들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라고 기록해요. 다윗은 이 밧세바를 그 밤에 만나지 않습니까? 저녁에 만나서, 그러니까 늦은 저녁에 이 목욕하는 밧세바를 만났고 이 밧세바를 데려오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은밀히 일들을 진행하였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 부분들 가운데 나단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는 은밀히 행하였거니와 내 아내가 백주에 이런 일을 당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던 이 장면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이 장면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은 매우 무서운 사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반역을 당한 것도, 그리고 사실은 이 후궁들이 몹쓸 짓을 당하는 것도 그 시작은 바로 다윗의 범죄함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우리아를 살인교사한 그 죄의 대가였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면 참으로 좀 무서운 장면이다라는 거죠.
야, 그리고 이것이 무서운 것은 다른 걸 무서워하면 안 돼요. 예언이 진짜 이렇게 응했구나라는 것에 무서워하면 안 되고, 더 중요하고 더 무서워야 할 제목은 무엇이냐? 죄가 이만큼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는 여러분 당장 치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정말 보면서 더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죄 지어도 아이 뭐 지금 잠깐 아무런 일들은 없지. 아이 뭐 정말 그 죄 지어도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렇게 묻잖아요. 이 무신론자가 그렇게 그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교수에게 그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래? 어떻게? 그러니까 그 학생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롱하고 저주하는 이야기를 한 10분 동안 쏟아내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게 참 괴롭겠죠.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조롱하고 저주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지 않고 내가 지금 아무런 그런 부분들로 내가 지금 네가 멀쩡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진노하지 아니하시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그 교수가 이 이야기를 하죠. 뭐라고 하지? 아니야. 되게 무서운 말을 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이거를 옛날에는 잘 알지 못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그렇게 진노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심판하지 아니하고 용서해 주는 분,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다. 여러분, 세상 우상과 세상의 헛된 신은 정말 그 귀신을 또 그 신을 잘못 섬기면 화를 당한다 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정설이자 그들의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당장 뭐 신에게 잘못하면 이제 큰일 나. 이제 화를 당해. 그리고 뭐 우리가 잘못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이름을 빨간색으로 썼다. 또 뭐 저기 그 뭐 내가 쇠의 속성을 가졌는데 뭐라 해야 되냐? 뭐 불에게 갔다나? 뭐 물의 속성을 가졌는데 뭐 하여튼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해요. 그럼 당장 이 화를 받는다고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바로 귀신들, 이게 정말 그들이 말하는 신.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볼 때는 귀신에 불과한. 맞아요. 신은 맞죠. 귀신이죠. 이 하급신, 아니 하급신이라고 할 수도 없는 이 진짜 귀신들에 불과한 이 부분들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왜 유일신이라고 얘기하냐면 한 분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 교회를 공격하는 게 뭐냐면 교회는 너무 배타성을 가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배타성에는 이 어마어마한 진실을 숨겨져 있는데 신은 하나죠.
한 분이신데 다른 그 무슨 신을 찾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이만큼 놀라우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정말 이 사실을 여러분 무섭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질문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모든 죄를 용서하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죄를 이렇게 갚으시나요? 라고 이야기하면 또 이제 할 말이 없어 보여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게 뭐냐면, 여러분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못을 저질러요. 그래서 공부해라, 또 이제 일찍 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럼 그것을 뛰어넘어 막 정말 그 비행을 저지르고 만약에 도둑질을 하고 또 부모님의 지갑에 손을 대고 또 정말 부모님에게 정말 그야말로 버릇없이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사랑이 있으니까 이 자녀를 용서합니다. 그러나 이 자녀가 여러분 좀 공부 안 한 대가는 본인이 치러야 되고 정말 잠을 자지 않아서 키가 크지 않는 것은 또 본인이 감당해야 될 것이며 정말 이 모든 것들에 성적이 떨어지는 건 역시 본인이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죄의 용서와는 다른 개념이 죄의 대가는 반드시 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아히도벨은 참 뛰어난 이 책사였습니다. 얼마나 뛰어났는지 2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여러분 이것은 마치 바둑을 둘 때에 이 알파고에게 묻는 것처럼 슈퍼컴퓨터에 묻는 것처럼 그 전략과 계략이 매우 뛰어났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 전략과 계획이 아무리 옳고 또 아무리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정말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전략이라 할지라도 이 아히도벨의 계략을 낼 때마다 무서웠던 건 뭐냐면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더 망가지게 되었고 그때마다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더 갈라지게 되었으며 아히도벨의 계략을 낼 때마다 더 많은 생명이 죽고 피해를 당하는 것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목적지향적인 사람, 그리고 이기기만의 모든 목표가 또 모든 시선이 담겨져 있는 사람의 이 전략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수였다라고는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와는 전혀 달라요. 하나님의 지혜는 어떻습니까? 정말 모두에게 여러분 정말 유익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 하나님의 계획은 계략이 아닌 사람의 계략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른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모두를 살게 합니다. 모두를 유익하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은 따끔하고 아프지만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두고두고 생각할수록 그게 옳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하나님의 지혜와 같은 뛰어남으로 이 정말 그 나라를 세우고 살리는 것에 도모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정말 지혜로움을 가지고 정말 사람을 아프게 하고 또 힘들게 하는 일들을 한다면 여러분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이 헤브론으로 가서 왕이 되기 위하여 이 서원 제사를 드린다고 아버지를 속이며 반역을 모의했을 때 이 아히도벨도 함께 자리하고 있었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장면이에요. 만약 이때에 이 아히도벨이 머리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정말 믿음까지 뛰어났다면 이 압살롬을 여기서 막아야 되지요. 그래서 당신이 일을 하는 것은 정말 온당치 않습니다. 이제 아버지는 나이가 많으셨고 이제 당신은 서열 3위여서 실질적인 왕위 서열 계열 후계 서열 1위였기 때문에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다고 한들 정말 나라가 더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더 잘 되는 거니까 이 일을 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시지요. 이렇게 조언을 했다면 여러분 판국이 달라져요. 왜냐? 아히도벨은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던 이 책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니 그 전부터 막았다면, 그래서 이 압살롬이 귀국했을 때 아버지가 아들을 2년 동안 보지 못했을 그때에 아히도벨이 나서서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음성과 같은 하나님의 지혜와 같은 정말 그야말로 명실상부 이스라엘의 최고의 제1의 책사라고 한다면 그때 나서서 아, 다윗 왕이시여, 이거는 아유 이거 어린애처럼 이거 감정적으로 아들을 안 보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아, 이래서 지금 아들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분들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 조언을 해서 압살롬의 마음을 품었다면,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 사이가 좋았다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요? 그리고 또 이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했을 때, 아니 그 전에 정말 암논이 다말을 범죄했을 때 이때부터 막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정말 나쁜 것에 쓰임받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일이 크게 터지고 나서 수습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미리 기도로 준비하여 이 험한 일을 막는 사람, 그리고 이 지혜로 정말 다른 것을 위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고 멋지게, 그리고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세우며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귀하게 정말 쓰임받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